안녕하세요. 수선사 선녀입니다. 제가 드디어 핏을 망가뜨리지 않고 밑단을 살리는 방법을 찾았어요. 그리고 제가 새로 발견한 방법은 스판기의 유무와 상관없이 예쁘게 돼요. 예쁘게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청바지 밑단 살려서 줄인 바지들 중에 분명 핏이 안 예뻐서, 핏이 망가져서 손이 안 가는 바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바지도 복구돼요. 다시 복구되고요. 저도 제가 수선하는 일을 하지만은 이거 청바지 밑단 살리는 작업을 하면 이게 이 부분이 너무, 너무 뚱뚱해지니까 그 핏이 안 예뻐서 그게 항상 고민이었거든요. 그게 마음에 안 들고 이랬는데, 이게 저도 밑단 살려서 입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건가 생각했었는데 아니에요. 이제 아니에요. 핏을 망가뜨리지 않고 밑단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보여드릴게요. 마침 제 바지 중에 제가 두 번 접어 입는 청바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과정을 보여드리겠다는 게 아니고 기존에 제가 살렸던 방식과 새로 발견한 방식과 그 핏의 차이를 담아볼 건데 영상으로 잘 그게 표현이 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로 이 영상으로는 제가 담고 싶은 게 잘 안 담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핏의 차이가 영상으로 안 담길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해볼게요. 이 영상으로 그 차이가 잘 안 보이시더라도 항상 청바지 길이 수선해서 입으셔야 하는 분들은 그 차이를 아실 거라고 믿어요. 이거 하는 과정은 담아봤자 수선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크게 도움될 게 아니니까 혹시라도 수선하시는 분 중에 영상을 보시게 되면 그 핏이 예쁘게 안 나오는 게 신경이 쓰였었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는 안쪽에서 한 겹을 그냥 아예 잘라버려요. 아예 깎아내버려요. 그렇게 하고 끼워서 박아주는 작업을 하거든요. 제가 이 정도만 말씀드려도 다 알아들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 바지로 기존에 작업하던 방식이랑 새로 발견한 방식이랑 두 가지를 비교해서 핏을 보여드릴게요. 그 차이가 영상으로 이게 잘 담겼으면 좋겠네요.
제가 이거 왼쪽 오른쪽 밑단 살리는 방식 다르게 해서 처리한 건데요. 이쪽이 기존에 했던 방식이고 이쪽이 제가 새로 발견한 방식이고, 이렇게 편하게 내려놨을 때도 이 모양의 차이가 보이실 거예요. 기존에 했던 게 여기가 더 퉁퉁하다고 했잖아요. 안쪽 마감은 더 깔끔하게 되지만 여기 보시면 양옆에도 그렇고 이 밑단 자체가 더 뚱뚱해요. 더 두꺼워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내려놔도 여기가 이렇게 빠딱 서죠. 이거는 제가 새롭게 한 건데 안쪽은 이거보다는 좀 밉지만 저는 이 방식이 좀 고민됐던 게 한번 접어 입었을 때 밉지 않을까 해서 했는데 그렇게 미운 것 같지도 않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길이를 줄이는 게 접어 입으려고 줄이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방식도 어떤 손님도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두꺼워서 접어 입을 수가 없더라. 그래서 아, 차라리 이게 낫겠구나 싶더라고요. 이거는 기존의 거는 다림질로 눌러도 두꺼운 게 안 잡히거든요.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뭐야? 이 정도? 제가 입어볼게요.
기존 방식이 박으면서 늘어나는 현상이 심하고요. 새로운 방식은 그 현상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습한 바지도 문제없이 소화할 수 있어요.